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에젤 강미경입니다. 권원택 목사님은 축복교회를 3개나 개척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직접 교회를 세워가시는 놀라운 드라마 지옥은 가지 맙시다 전해드릴게요. 나는 고향 전라북도 장수군에서 과자 도매업을 하며 살았다. 그런데 기도만 하면 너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이 생각 속에 꽂혀 뿌리가 박혀 터져 나올 듯한 감동을 주었다. 내 사명이 무엇인지 확실한 응답을 받기 위해 금식 기도를 하기로 마음을 정했다. 천왕봉 산봉우리에 올라가 나무와 나무 사이에 비닐을 쳐서 기도처를 만들었다. 밤이 되면 바람 소리가 귀신 우는 소리같이 소름 끼치게 들려오고 하얀 구름이 바람에 밀려 지나가면 귀신이 기다란 가운을 휘두르고 지나가는 것만 같았다. 나는 더욱 큰 소리로 찬송을 부르고 기도하며 외쳤다. 하나님, 속히 응답하소서. 주님을 위하여 살고 싶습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길로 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살려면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금식 7일째 되는 날 고향을 떠나 서울로 가라는 응답을 주셨다. 사업하다 부도나고 망해서 떠나기는 쉽지만 장사가 잘 되고 있는데 어린 자식이 셋이나 되는데 폐업하고 떠나기가 정말 아까웠다. 서울에 올라가서 잘 된다는 보장이나 있는가? 그러나 주께서 떠나라고 하시니 내 나이 33세에 아내와 세 자녀와 함께 5 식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향을 떠났다. 서울에 와서 우선 먹고 살아야 하니 세탁소를 하려고 왕십리 7층 건물 집주인과 월세 계약을 하려고 만났다. 집주인은 천보산 기도원장인 우정재 권사님이었다. 그분이 나를 보는 순간 이런 책망을 하셨다. 큰 사명을 받으신 분이 왜 이런 일을 하려고 합니까? 길을 잘못 가고 있습니다. 보증금을 돌려드릴 테니 사명을 찾으세요. 그리고 이런 자신의 간증을 해주셨다. 이 7층 건물도 하나님께 응답받고 구입한 것입니다. 제가 한창 유행하던 월남치마를 사들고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왕십리를 두루 돌아다니며 전도를 하자 예수 안 믿는 남편이 돈을 낭비한다며 저를 집에서 쫓아냈어요. 교회 집사님의 방 한 칸을 빌려 지내며 철야기도를 하는데 성령께서 화곡동 산 밑에 땅 1000평이 나와 있으니 가서 살아라는 감동을 주셨어요. 그곳에 가보니 산비탈에 돌자갈과 가시로 덮인 쓸모없는 땅이었지요.
부동산에 찾아갔더니 어제 땅 주인이 팔아달라고 하면서 100만 원만 받아달라고 했습니다. 한 평에 1,000원씩이니 돈 있으면 사두세요 했어요. 싸긴 하지만 쓸모없는 땅인데 싶어 그냥 돌아왔더니 다음날 새벽기도 시간에 성령께서 얼른 그 땅을 사라고 책망하셔서 아는 집사님에게 100만 원을 빌려 그 땅을 샀지요. 그런데 몇 달 후 쓸모없는 그 땅을 중심으로 아파트 단지가 조성되어 수십 배로 땅값이 오르지 뭡니까? 그 땅을 팔아 전도 비용으로 쓰고 또 하나님의 응답으로 이 7층짜리 수억대 되는 건물을 사게 되었답니다. 이렇게 평신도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며 축복해 주시는데 하물며 사명 받으신 분이 다림질만 해서 언제 주의 일을 합니까? 나는 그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아 아내와 오산리 금식기도원에 가서 다시 기도하기 시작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서울에 왔는데 이제 어찌하오리까? 인도하옵소서. 그러자 먼저 개척교회를 세우고 목회를 하면서 신학교에 다니고 목사 안수를 받으라는 지혜를 주셨다. 그러면 이 넓은 서울 땅 어디에 교회를 세워야 합니까? 기도하자 금식 12일째 오전 8시쯤 환상이 열리면서 독립문 쪽 무악재를 넘기 전 오른쪽 동네 안산 밑에 있는 홍제 이동마을이 보였다. 주님, 교회 이름도 지어 주옵소서 하니 정오 12시쯤에 나무 간판에 축복교회라는 네 글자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는 것을 보여주셨다. 장소와 이름을 알려주었으니 곧장 내려가서 교회를 세우라 하셔서 1976년 5월 서대문구 홍제 이동으로 갔다. 무악재 가기 전 용궁약국 골목길로 올라가면서 주여 교회 장소를 찾아주옵소서 기도하니 성령께서 이 집이 교회다 하며 짚어주시는 집이 있었다. 거대한 할미당 무당집 바로 아랫집이었다. 집 앞에는 100여 평 밭이 있고 아래에는 계곡에서 내려오는 개천 골짜기가 흘렀다. 양옆으로 작은 골목길이 수없이 많아 밤낮 사람들이 끊임없이 오르내리는 곳이었다. 교회를 세우기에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은 없었다. 문을 두드리니 주인 할머니가 나왔다. 혹시 집 파실 생각 없으세요? 없는데요. 시세보다 더 쳐드릴 테니 저한테 파세요. 집 안 팔아요. 멀쩡한 집을 왜 팔라고 합니까? 문을 탁 닫으며 들어갔다. 나는 다시 일주일 동안 집중 기도를 했다. 토요일 새벽 기도 때 성령께서 계약서를 가지고 오늘 가서 계약하라고 말씀하셨다. 계약서를 준비하여 할머니를 다시 찾아가 말했다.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이 집을 지나가는데 하나님께서 이 집이 교회다 하시기에 이곳에 교회를 세우려고 할머니께 집을 팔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자 방 안에서 듣고 있던 청년이 벌떡 일어나 나오면서 말했다. 어머니, 이 집 팝시다. 오늘이 어머님 생신이라 제가 고기와 케이크를 사와서 어머니 생일 축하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어머니가 혼자 사시는 게 영 마음에 걸려있던 참인데 이참에 형님하고 합쳐서 같이 사세요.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는 안 믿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이 집을 지금 파는 게 옳은 것 같습니다. 7년 전에 이 집을 70만 원 주고 사서 수도공사, 전기공사 하는데 30만 원 들었으니 100만 원으로 계약합시다. 당시 시가로는 더 올랐을 텐데 더 달라고 하지도 않고 원금만 달라고 하니 감사했다. 계약을 한 후 5일이 지나 중도금을 주려고 다시 찾아가니 할머니가 말했다. 복덕방에 가서 집값을 알아보니까 300만 원 받아줄 테니 계약금 10만 원 배상해주고 해약하라고 했어. 그러니 안 팔 거야. 나는 할머니에게 다시 설명했다. 지금까지 일어난 일이 우리 생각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거절하면 큰일 납니다. 교회에 집을 파시면 좋은 일이 일어나고 자녀들이 복을 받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사실 계약한 날 밤 꿈에 아들 사업이 크게 열리더라며 처음 계약대로 하기로 했다. 나무 간판에 축복교회라 쓰고 지붕 위 십자가에 붉은 페인트를 칠해서 세워놓으니 누가 보아도 멋진 교회, 여호와 이레로 하나님이 예정해 두신 교회였다. 그 지역은 무당들이 20명이 넘어 무당 계곡이라 불렸다. 그중 제일 큰 무당인 할미당 무당이 매일 굿을 하고 점을 쳐 동네 사람들은 매일 구경하고 떡을 얻어먹었다. 전설의 고향에도 나온 250년이 넘은 할미당 무당집에서 매일 징소리, 꽹과리 소리, 피리 소리, 장구 소리가 요란했다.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할미당 무당과 교회를 비교하며 무시하는 말을 한마디씩 던지고 갔다. 목사가 얼마나 미련하면 거대한 무당집 코앞에다가 교회를 세워? 이 동네가 무당촌인데 교회가 되겠어? 어느 날 무당이 허수아비를 만들어 눈에 송곳을 찌른 채 교회에 던져놓고 갔다. 주여, 수년 내에 할미당 무당집 자리에 교회를 세워 주옵소서. 나는 매일 간절히 기도했다. 전도하다 보니 어려운 사람들이 너무 많았다. 말로만 전도할 때는 듣지 않던 사람들이 국수 한 뭉치씩 가져다 주면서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이 닥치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서로 위로하며 삽시다. 교회 나오세요. 전도하니 매주 교인이 불어났다. 아내가 쌀이든 국수든 생기는 대로 동네 사람들에게 다 퍼다 주느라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전도하고 들어오자마자 그대로 뻗어버렸다. 몸이 뜨겁게 열이 나고 끙끙거리며 앓았다. 쌀죽을 뜨끈뜨끈하게 끓여서 먹이면 금방 회복될 텐데 쌀이 한 톨도 없었다. 주님, 쌀 좀 보내주세요. 전도하다 굶은 아내가 몸살이 나서 누워있어요. 구분도 쌀 좋은 것으로 보내주세요. 아내를 위해 죽을 끓여주고 싶어요. 사실 저도 먹고 싶고요.
눈물로 기도드렸다. 다음날 오전 10시쯤 우체부 아저씨가 편지요 하며 던져주고 갔다. 편지 봉투를 보니 전북 임실군 임실읍장인 아내의 오빠 오기엽 씨 이름이 적혀 있었다. 봉투를 뜯어보니 처남께서 구분도 쌀 한 가마니를 서울 신촌 전기화물업소로 보낸 영수증으로 쌀을 찾아가라는 내용이었다. 나는 급히 쌀을 찾아와 죽을 끓여 배불리 먹고 아내는 바로 회복되어 건강을 되찾았다. 전도하러 나갔다가 해질 무렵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기도하고 집에 돌아와 보니 강단 앞에 커다란 동태 두 마리가 놓여 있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밥을 주시지 반찬만 주십니까? 밥이 있어야 반찬을 먹지요 하자 성령께서 말씀하셨다. 반찬을 주신 하나님이 밥을 안 주시겠느냐? 곧 회개하고 감사기도를 드리고 동태국을 끓였다. 국이 보글보글 맛있게 끓고 있는 중에 유권사님이 오셔서 모처럼 찰밥을 했는데 목사님 생각이 나서 가져왔으니 잡수세요 한다. 권사님, 이 동태 혹시 사다 놓고 가셨습니까? 물어보니 아니요, 그런 일 없는데요. 천사가 다녀갔군요 하신다. 교회 가까이에는 유덕희 권사님이 사셨다. 어느 날 밤 12시 유권사님의 딸이 축 늘어진 어린 딸을 업고 교회로 들어와 마루에 눕혀놓고는 임종기도를 해달라고 했다. 제가 공장에서 일하다 밤늦게 들어와 보니 딸이 연탄가스에 중독되어 정신을 잃고 누워있더라고요. 대성병원 응급실로 달려갔더니 죽은 아이를 왜 데려왔냐며 빨리 집으로 가서 장례를 치르라고 했어요. 그래서 업고 오다가 교회 가서 기도나 받고 싶어서 왔습니다. 열왕기하 4장에서 엘리사 선지자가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었을 때 엎드려 껴안고 기도하여 살린 것이 생각나 나도 이번에 한번 경험해보자 싶어 죽었다는 싸늘한 아이를 가슴에 껴안고 있는 힘을 다해 기도했다. 엘리사의 하나님, 이 아이의 영혼을 돌려주옵소서. 연탄가스 중독이 몸에서 풀려나게 하옵소서. 이 아이를 살려서 증인을 삼아 주옵소서. 아이를 눕혀놓고 예수 이름으로 살아나라고 외치며 가슴을 여러 번 눌러대니 트림 소리를 내며 숨통이 터졌다. 아이가 살아났다. 가족들은 울고불고 난리였다. 유덕희 권사님 가족은 어린 딸을 살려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여 밤낮으로 전도하여 많은 분들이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다. 창립 1년 만에 교인들이 100명이 넘었다. 해마다 교회는 부흥되어 1부, 2부, 3부, 4부 예배를 드려도 17평 예배당이 비좁았다.
그 무렵 할미당 무당집을 팔려고 내놓았다는 소리가 들려왔다. 등기소에 가서 등본을 떼어보니 땅 주인 이유성 씨가 창전동에 살고 있어 찾아갔다. 할미당 무당집을 팔려고 내놓았다는 말을 듣고 왔습니다. 이미 3천만 원에 팔기로 흥정 다 끝났는데요. 계약은 하셨습니까? 아직 계약은 안 했지만 며칠 있다가 하기로 했습니다. 나는 차분히 앉아서 이야기했다. 제가 이곳에 축복교회를 세우고 병든 사람이 많이 고침받고 좋은 소문이 퍼져서 교회가 부흥되어 넓은 땅이 필요한데 할미당 무당집이 230평이나 되니 2년이 넘도록 무당집 주인댁을 위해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매일 새벽마다 집주인 가정이 복을 받게 하소서, 천당 가게 하소서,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소서, 자손들이 잘 되게 해주소서, 건강의 복을 주소서, 지금까지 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다급히 말했다. 내가 당뇨병에 합병증이 있어 미국에 가서 고쳐보려고 할미당 무당집을 팔려고 내놓은 것입니다. 내가 그의 머리에 손을 얹고 간절히 기도해드렸다. 예수의 이름으로 당뇨병만은 물러가고 깨끗이 나을지어다. 이 어른이 땅에서는 건강하고 내세에는 천국 가게 해주세요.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부어주세요. 눈물을 흘리며 밤 11시까지 기도해드리자 어르신도 심히 아파서 견딜 수가 없었는데 좋아졌다며 기뻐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축복교회 교인으로 등록하고 교회의 무당집을 팔기로 마음을 바꾸었다. 우선 계약금 300만 원이 필요한데 3만 원도 없었다. 나는 밤새워 기도했다. 하나님 아버지, 하늘 문을 열어주옵소서. 주님의 권능의 손만 믿습니다. 어느 날 새벽 기도회에 교회 건너편에 월세로 사는 이기화 집사님이 와서 내게 물었다. 목사님, 교회 땅을 계약하려고 기도하십니까? 아직 아무도 모르는 일인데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기도 중에 주의 종이 혼자 애쓰고 있으니 도우라는 감동이 와서요. 제가 남편 모르게 강남에 25평 아파트를 사둔 것이 있습니다. 지금 시가 400만 원이니 팔면 계약금이 되겠네요. 그리하여 1978년 11월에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400만 원을 가지고 신나게 계약하러 갔다. 계약서를 상 위에 올려놓고 계약하려는데 번개같이 머리를 스치는 지혜가 떠올랐다. 어르신, 점치고 굿할 때 상에 무엇을 올려놓고 하시지요? 복채를 올려놓고 굿을 하지요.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집인 교회를 세울 땅을 계약하는데 어찌 맨손으로 그냥 합니까? 뭐 좀 올려놓고 계약합시다. 라고 했더니 집주인이 말했다. 내 마지막 재산을 파는 것이니 600만 원을 교회에 건축헌금으로 드리겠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말 한마디에 아파트 한 채 값이 넘는 600만 원이 생겼다. 축복교회에 가장 많이 건축헌금을 드린 분이 할미당 무당집 주인 이우성 씨다.
1978년 12월 2일 새벽에 중도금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데 성령께서 오늘 김포 형님네 가서 200만 원을 가져오라 하신다. 권만택 형님이 김포시장에서 닭장사를 하고 있어 형님 가게로 찾아갔다. 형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돈 200만 원을 맡겨두었으니 가져오라고 해서 왔습니다. 형님이 말했다. 내게 그런 큰 돈이 어딨어. 나도 형님 돈 없는 줄 알지만 하나님이 여하튼 돈 200만 원 맡겨두었다고 하시니 혹시 돈이 들어오면 제가 가져갑니다. 형님이 웃으며 그런 돈이 들어오면 좋겠다. 들어오면 가져가. 그럴 리가 없겠지만 하여 둘이 한바탕 크게 웃었다. 뜨끈뜨끈한 가게방에서 한숨 푹 자고 나니 12시 정오가 되었다. 형님 가게 건너편에도 닭을 파는 큰 가게가 있는데 그 주인도 권씨라 일가 종씨라며 친하게 지낸다고 했다. 그 권씨 아저씨가 지나가면서 돈 뭉치를 형님에게 툭 던져주며 말했다. 200만 원인데 급하게 쓸 데 있으면 써요. 오늘 개돈 타는 날인데 우리 종씨에게 맡기는 게 제일 안전하니 계모임 끝나고 점심 먹으러 갑니다. 형님도 어안이 벙벙하고 나도 놀랐다. 거 봐요. 하나님이 200만 원 맡겨두었다는 말이 맞지요? 이 돈은 제가 가져갑니다. 이리하여 250년 된 할미당 무당집이 교회로 바뀌자 그 내용이 경향신문에 대서특필되었다. 기자가 와서 축복교회 사진을 찍고 230평 할미당 집을 비교하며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린 사연을 신문에 기사로 냈다. 이제 땅을 주셨으니 교회 신축 문제를 놓고 삼각산 통일봉에 올라가 3일 금식 기도를 드렸다. 3일간 밤낮 부르짖고 기도하니 너무 배가 고팠다. 삼각산 꼭대기 넓은 바위 위에서 손을 들고 하늘을 향해 부르짖었다. 주님, 배가 고파요. 아버지, 밥 주세요. 주님은 할 수 있습니다. 먹고 기도할게요. 10분쯤 지나자 아래에서 누군가 여기 누가 밥 달라고 하셨습니까? 하며 올라왔다. 저는 화곡동에 사는 집사인데 아들 구원을 위해 3일간 기도하고 가려고 먹을 것을 싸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밥 달라고 하는 소리를 듣고 이 밥을 드리고 가면 아들이 예수를 믿을 거라는 믿음이 확 오네요. 이 밥은 밤, 대추, 곶감, 잣, 콩이 들어간 약밥입니다. 찰밥 두 통에 반찬 한 통이니 맛있게 드세요. 덕분에 쉽게 응답받고 갑니다. 목사님이신 것 같은데 축복기도 부탁합니다. 하고 내려가신다. 하늘을 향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막과 같은 삼각산 꼭대기에서 밥을 구했더니 10분 만에 약밥을 보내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저도 교회를 신축해 주실 징조로 믿습니다. 라고 감사기도를 드렸다. 그 후 축복중앙교회가 아름답게 건축되었고 나는 계속 안산 축복교회, 인천 축복교회를 연이어 개척할 수 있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안 되는 일을 되게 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네요. 우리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갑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저와 동행해 주셔서 감사해요.